지난 5일 문화체육관광부는 대한축구협회 최종 감사 결과를 브리핑했습니다. 그러나 9월 24일 국정감사에서 언급됐던 홍명보 감독과 팀12의 수의계약 문제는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당시 국정감사에서는 홍 감독이 KFA 전무이사로 재직 중이던 시절 팀12와의 뉴미디어 중계권 계약을 성사시킨 사실이 밝혀져 논란이 일었습니다. 팀12는 홍명보 감독의 개인 매니지먼트와 자선 경기 운영 등을 맡아온 회사로 이들 간의 오랜 관계가 문제의 시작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KFA와 팀12의 계약 금액은 약 15억 원으로 알려졌으며 이는 당시 목표 금액인 연간 250억 원과 큰 차이가 있어 이해 충돌 가능성을 낳고 있습니다. 2021년 쿠팡플레이와 KFA의 파트너십 이후 주요 행사 운영을 팀12가 주도했다는 점도 관계에 의심을 키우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윤덕 의원이 요구한 계약서 제출에 대해 KFA는 2024년 기타 공공기관 지정 이전 자료는 제출할 수 없다며 거부해 의혹을 증폭시켰습니다. 쿠팡플레이와의 중계권 계약 금액이 불분명한 가운데 KFA 2022년 회계감사 자료에 따르면 중계권 수익은 약 74억 원으로 나타납니다. 축구팬과 국민은 KFA의 중계권 계약 의혹에 대해 꾸준히 관심을 보일 것입니다. 투명하고 공정한 절차가 이루어졌다면 자료 공개에 적극적으로 응해 KFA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입증할 필요가 있습니다.